응? 왜? 잠이 안 와? 응. 불을 꺼줘? 심바. 왜? 배고픈 거야? 엄마 안아줄까? 응? 응. 근데 엄마 지금 바쁜데 어떡하지? 안아줘? 잠이 안 와? 응. 어떡하지? 엄마 이거 요리 지금 따듬어야 되는데. 미안해. 어쩔 수 없잖아. 좀 안 될까? 다이아 옆에 가서 자면 안 될까? 심바. 싫어? 왜? 어떡하라고? 응? 너 눈 보니까 잠 오는데? 삐졌어? 심바. 응? 저 형아한테 가봐. 잠 오잖아 봐. 너 지금 잠 오네. 엄마들, 응. 응. 엄마 옆에 있어 줄까? 조금만 기다릴래? 조금만 기다려줄래? 싫어? 불 꺼줘? 잠 오네. 아휴, 엄마 요거, 응? 요것만 좀 따듬고, 응? 심바, 심바. 왜? 응. <laughs> 응? 응. 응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가자. 안 되겠다. 엄마 하나 줄게. 가자. 알았어. 가자. 가자, 가자. 알았어. 알았어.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일로 와. 그래. 일로 와. <laughs>